아멘. <coughs> 기독교 신앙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부활신앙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오늘이 대명절입니다. 대명절에 잠도 못 깨고 나왔지만은 사실은 가장 축복의 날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대명절 부활절인데 365일 중에 가장 잊고 사는 게 부활입니다. 뭐 때문에요? 바쁘다고요. 뭐 때문에요? 갈등하고 시험 들었다고요. 뭐 때문에요? 네가 맞고 내가 맞고 판단하고 정죄하다가 가장 놓치고 사는 게 부활입니다. 부활은 뭡니까? 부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문제 때문에, 갈등 때문에 염려하다가 남 판단하고 정죄하다가 잊고 삽니다. 눈앞에 있는 조그마한 것 때문에요. 지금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을 잊고 삽니다. 우리 인간이 그렇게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은 에베소 교회 편지 쓰면서 뭐라고 말씀했냐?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랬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허물과 죄로 죽은 저와 여러분을 살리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세 가지로 말씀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그리스도 만나기 전에 저와 여러분은 죽었던 나입니다. 어떻게 해서 인간이 죽었습니까? 뻔히 살아있는데 육신은 살아있으나 영이 죽은 겁니다. 왜 그랬습니까? 우리 인간의 영혼이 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영이 함께할 때만 살아있는 생명이 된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의 언약을 놓쳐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완전 사단에게 잡혀가지고 그때부터 원치 않는데 자꾸 죄의 길로, 실패의 길로, 열망의 길로 사단의 종노릇 당하고 노예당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여기서 시작됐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 보기에는요, 술에 쪄들어 가지고 온 옷에 막걸리 흘리면서요, 비틀비틀 걸어가는 인생들 보면요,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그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을 놓쳐서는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우리가요, 부활하신 주님을 잊고 휘청휘청 걸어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 모습이 그런 모습입니다. 저는 지금도요, 어렸을 때부터 그런 모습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술에 취해갖고요, 몸을 가누지 못하고 휘청휘청 걷는 사람 너무너무 불쌍하고 너무너무 한심하기 짝이 없고 그랬어요. 어떻게 인생을 저렇게 사나. 자기 몸 하나 가누지 못하고. 그런데 그 모습이 우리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이 어떻게 말이야, 한순간도 하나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데 하나님을 놓치고 하나님을 떠나서 그리고 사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삽니까? 죽었던 나는 허물과 죄 가운데 사는 겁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 한 번도 영접한 적이 없고 초청한 적이 없는데 마귀가 우리의 도적이 돼가지고 우리 안에 들어와서, 도둑놈은 영접해서 초청해서 들어온 게 아닙니다. 초청한 적이 없는데 마귀는 도적이요 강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빼앗고 죽이고 멸망시키니라. 하나님이 주신 참된 평안과 기쁨과 행복을 다 빼앗고 그리고는 죽이고 멸망시켜버립니다. 우리가 그 가운데 살았습니다. 그래서 몸부림치는 게 우상숭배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원수, 인간의 원수 마귀가 우상숭배한다고 해서 복을 가져다 줄 리가 없어. 자손이 3, 4대가 망해요. 자손이 3, 4대. 그래서 이 땅에 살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삽니다. 어떻게 해요? 허물과 죄 가운데서 몸부림치는데 알 수 없는 질병으로 온갖 불치병으로 시달리면서 사는 겁니다. 그러면서요, 오늘 2절에 보니까 허물과 죄 가운데서 세상 풍조를 따라간다. 세상 풍조 아닙니까? 세상 유행. 갈수록 나 중심이고 갈수록 패역하고 갈수록 세상 중심인 거예요. 세상 문화 중심. 갈수록 하나님 중심이고 유명한 자, 용사 중심이고.
하나님을 잃어버렸어요. 세상 중심이고 세상 풍조를 따라가는 것 같은데 알고 보니 그게 아니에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입니다. 여러분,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 어떤 영입니까? 공중권세 잡은 자입니다. 놀랍게도요. 그냥 뭐 내 생각하고 내 뜻 안 맞아서 불순한 하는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공중권세 잡은 자입니다. 그 영이. 그 속에서 우리가 사는 거예요. 어떻게 말입니까? 육체의 욕심을 따라 마음에 원하는 대로. 그래서 어떻게 해요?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다. 3절입니다. 아무리 몸부림쳐도 안 돼요. 본질이 진노받아 마땅한 백성. 본질상 진노죠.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몸부림쳐도 안 되는 거예요. 왜냐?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버렸어요. 인간이 하나님을 놓쳐버렸어요. 뭐 한다고요? 네가 맞네, 내가 맞네. 교회 다니는 사람은 하나님을 안 잊고 사는 것 같습니까? 기독교 신앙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부활입니다. 부활이 뭡니까? 지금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 근데요, 하나님을 놓쳐서요, 다 잊고 사는 겁니다. 그 잊고 사는 삶이 어떤 삶이요? 허물과 죄로 죽은 삶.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르고 불순종의 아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에 잡혀 끌려가고. 그래서 어떻게 해요? 본질상 진노의 백성. 세상 사람들은요, 아무리 잘 나간 것 같은데요, 본질상 진노의 백성이고 허물과 죄로 죽은 영혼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허물과 죄로 죽은 사람은, 사망 가운데 있는 사람은 내가 사망 가운데 있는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게, 그게 사망. 거기서 하나님 우리를 건져내십니다. 두 번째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두 번째는 뭡니까? 살아난 나입니다. 그리스도 만나기 이전에는요, 죽었던 난데 그리스도 만난 이후로는 살아난 나입니다. 어떻게 말입니까? 우리의 행위가 의가 아닙니다. 4절 보니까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그랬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같으면 허물과 죄 가운데 죽어서 사단의 종노다 노예라고 세상 풍조를 따르고 본질상 진노 아래 있는 당신의 백성들을 가만 놔두겠습니까? 하나님의 긍휼이 풍성하신 그 사랑을 인하여. 아멘입니까?
최근에 만난 영혼입니다. 술에 쪄들었어요. 왜 술에 쪄들었겠어요? 너무너무 힘들고 안 되는 거예요, 뜻대로. 자기도 자기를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엉엉 울면서 내 손을 잡고 살려주십시오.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당신 살아날 때까지 당신을 만나겠다. 그 사람이 전화 왔어요. 목사님, 이번 주간 주일 설교 듣다가 로마서 5장 6절 7절 8절에 자기 가슴에 부딪혔다. 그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의로운 게 있고 선한 게 있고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인해서 우리가요 살아났습니다. 아멘입니까? 지금도요 흥청망청 술에 쪄들어서 휘청휘청 불쌍하기 시작했습니다. 자기 마음 둘 곳이 없어요. 인간이 하나님 만나면 되는데 내 마음 둘 곳이 없어요. 4절에 보니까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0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했다. 누구를 사랑했어요? 죄인 된 나를. 언제 말입니까? 아직 경건하지 않을 그때, 우리가 아직 연약할 그때. 사도 요한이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에 형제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요. 우리에게 사랑이 있는 게 아니야. 우리에게는요 남 판단하고 정죄하고 미워하고 그저 세상 것밖에 모르고 그게 납니다. 내가 하나님 같으면 그런 인간 안 사랑하겠어요. 오직 하나님 한 사람 사랑하겠어요. 우리는 오직 나 중심, 육신 중심, 세상 중심이요. 그런 나를 사랑해요. 뭐 때문에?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그 큰 사랑을 인하여. 그리고 5절에 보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살리셨고 그랬습니다. 그리고는 6절에 보니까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앉히시니. 저와 여러분은 지옥 백성에서 저주받은 본질상 진노의 자식에서 천국 백성이 됐습니다. 살아난 납니다.
오늘 에베소 2장 1절 7절 가지고 첫 번째는요, 죽었던 나입니다. 두 번째로는 살아난 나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새로운 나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새로운 사명이 생겼습니다. 7절을 보십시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합니다. 아멘입니까? 네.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십니다. 이게 저와 여러분의 사명입니다. 저와 여러분요, 새로운 나는 어떤 나입니까? 허물과 죄로 죽었는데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난 것도 감사한데 하나님의 중요한 언약을 받은 사명을 가진 새로운 나입니다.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입니까? 새로운 나입니다. 어떻게 말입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계셔서 그 은혜로 살아가는 겁니다. 아멘입니까? 혹시 여러분 부룬디에 대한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어제도 또 봤습니다. 처참합니다. 처참. 처참해요. 어떻게 해야 되나? 이번에 부룬디의 대학에 7개 단과, 7개 학과를 동시에 개설합니다. 신학과 함께 컴퓨터, 이 시대에 꼭 필요한 거죠. 농업 꼭 필요한 거죠. 전기 꼭 필요한 거죠. 또 의료 꼭 필요한 거죠. 그리고 그리고 신학과 세웁니다. 그 흑암의 땅, 저주받은 땅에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을 비추려고 전 세계, 세계 선교 강국인 대한민국, 미국, 영국 아무도 관심 못 갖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붙이셨어요. 여러분요, 당장에 어떤 권사님은 그 영상을 보고 저보고 하는 건데 어떻게 갈 수가 있을까? 호텔은 있습니까? 잠자리요?
가야 돼요. 올해 아마 8월 중순쯤 되면은 건축 전문인 장로님 모시고 가려고 합니다. 근데 내가 분명히 박명시 집사보 같이 가잔 말 안 했는데 본인이 간다 그랬어요. 목사님 먹는 것 때문에. 본인 입으로 그래서 가야 돼. 아, 이런 말로 옆에서 보면서 뭐라 하냐면, 우리가 6.25 전쟁 직후 때 딱 이랬는데 전 세계에서 제일 가난, 어디에 있는지도 몰라. 대한민국 어디에 있는지도 몰라. 거기에요 파병을 왔다니까요. 자, 부룬디 바로 옆에서 가까이에 아프리카 에티오피아에서 우리는 빚진 자들. 심지어 어느 정도 생각을 했냐면요, 이렇게 처참한데 신학교라고 건물 딱 올려놓으면은 저 국민들 정서에 어떨까? 저게 맞을까 싶다니까요. 저게 맞을까? 그래도 세워야죠. 그래도. 근데 그 처참한 나라에서 복음까지 교수가 루이스 교수입니다. 지금 세종도 교수예요. 여러분이 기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부활 아침에 그냥 교회에서 한다 하니까 하지 마시고 저와 여러분의 마지막 사명으로 붙으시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실 줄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나를 그리스도께서 살리시고 그 은혜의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길 원하신 주님, 우리에게 새로운 사명 주신 거 감사를 드립니다. 이것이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인 줄 믿습니다. 구원받은 우리가 가장 시급하게 회복해야 될 게 부활의 감사와 감격과 감동입니다. 하나님, 지금 이 시간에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찬송.